내가 당직 나가면서 준비해놓은 반찬들 샥, 샥, 샥. 잘 먹겠습니다. 시간은 10시 5분. 오늘은 목요일, 수리가 안 끝나서 여전히 뚜벅이로 오늘 출근하였습니다. 일 시작하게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0시 10분. 콜 잡았습니다. 자양동 갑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10시 40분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현재 시간 11시 콜 잡았습니다. 광장동 갑니다. 현재 시간 11시 17분 도착했습니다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현재 시간 11시 19분 콜 잡았습니다. 망월동 3만원. 이거 시작할게요. 현재 시간 12시 56분이고요. 콜 잡았습니다. 금액 마음에 안 들어요. 하지만 콜을 잡기가 힘드네요. <laughs> 빛의 속도로 없어지고 자꾸 그래서 어쨌든 이거 수행하도록 할게요. 1시 29분이고요. 테슬라 신형인데 기어도 없고 다 화면으로. 근데 느낌 되게 좋더라고요. 달릴 때. 아주 좋았습니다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오는 거 한 19분? 금방 왔어요. 거의 이거는 휘경동이 아니라 장안동이다. 현재 그렇습니다. 현재 시간은 1시 40분 콜 잡았습니다. 도봉동 잘 안 가지만 가겠습니다. 이렇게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도 참 깔끔하니 좋네요. 맨날 고민하고 그랬는데 이제 제한이 되니까 이동거리라든가 이런 것도 제한되니까 내려놓고 그냥 하게 되는, 그래서 맘 편한, 고민 없이 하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수입은 줄지만. <laughs> 어쨌든 요거 수행할게요. 이제 시간은 2시 7분. 여기 도봉동 도착했고요. 콜이 없을 시간이고 배도 출출하고, 요즘 비빔면을 그렇게 자주 먹는데 질리질 않아요. 그리고 간단하고 콜 잡혀도 그냥 호로록 먹고 가고. 또 비빔면이 또 땡기네. 이 정도면 중독인데. 비빔면 중독.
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먹다 갑자기 생각나서 제가 이거 잘 없는데 CU에 가면 이거 팔아요. 이거 2,900원인데 진짜 맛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렌지에 바로 돌리면 안 돼요. 용기 자체가 렌지에 돌리면 안 되는 제품입니다. 근데 뭐 이렇게 전자레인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안에다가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비빔면을 먹고 다 먹으면 까서 얘를 넣어서 돌려서 먹으면 됩니다. <laughs> 괜찮아요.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예, 강추합니다. 맛있습니다. 조금 짜니까 우유를 꼭 드시기 바랍니다. 현재 시간 3시 19분 콜 잡았습니다. 아, 이 가격에 왜 가지 싶은, 그런데 시간이 진짜 얼마 안 걸려요. 11분. 요거, 그리고 복귀콜입니다. 어쨌든 갈게요. 창동도 불모지라, 네, 요거 일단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3시 47분 도착했습니다. 오, 신기한 건 아까 왔던 아파트 단지를 그대로 그냥 다시 왔다는 거. 오, 신기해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이렇게 멀쩡한 것들을 이렇게 버리고, 와, 이사 간다고 버렸나 보다. 멀쩡한 것들을 다 버리고 그러네요. 오. <laughs> 칠게튀김. 에휴, 정말 사랑합니다, 제 아내를. 에휴, 힘든데 와서, 당직 쓰고 와서 힘든데 이렇게 밥 차려놓고 또 출근을 했어요. 잘 먹을게. 엄청 맛있네 이거. <laughs> 그리고 아우, 계란말이 이렇게 이쁘게 했어. 아우, 진짜 잘 먹을게요. 아, 진짜. 네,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9시 30분. 한 9시부터 계속 있었고, 오늘 지금 청문회 보다가, 진짜 뭐 아주 참 어이가 없고 무슨 진짜 막장 드라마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잘 봤습니다. 정말 전방위적으로 이 나라의 권력층이 다 작살이 났구나.
권익위 아주 권익위 해체, 권익위의 뭐 존재 의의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<laughs> 그런 결정 하나로 난리 났죠. 예. 어쨌든 방통위도 그렇고 아주 그냥 스트레스 받으면서도 그래도 뭔가 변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재밌게 봤습니다. 첫 콜 잡았습니다. 가락동을 갑니다. 네. 전동휠이 축이 부러져 가지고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예. 부품 구하는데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한동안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시간 10시 15분 콜 잡았습니다. 신이문역 갑니다. 네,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. 네, 잘 도착했고요. <laughs> 11시 4분이고요. 도착했고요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7분이고요. 야, 금요일은 금요일인갑다. 여기서 콜을 잡다니. 오, 좋아. 성수동 갑니다. 현재 시간은 11시 37분. 여기 성수동 도착했는데 거의 한강 끝쪽, 한강공원 근처예요. 네, 다음 콜 잡을게요. 시간은 몇 시야? 시간은 11시 46분 콜 잡았습니다. 드디어 따릉이를 티켓 1,000원짜리를 사놓은 거를 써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청량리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멋있다. 오, 멋있습니다. 오. <laughs> 시간 12시 25분 여기 청량리 도착했습니다. 다음 콜 잡겠습니다. 12시 41분 콜 잡았습니다. 서현동 갑니다. 서현동. 또 따릉이를 이용해야죠. 1시 34분 도착했고요. 여기가 서현을 가셨다가 판교를 오셔가지고 10,000원 더 받았어요. 네, 그렇습니다. 어우, 커피 한 잔도 못 마시고 계속 이랬네. 어쨌든 현재 시간 1시 54분이고요. 콜을 잡았네요. 근데 가기 싫어요. 왜냐면 멀어. 집에 언제 가라고. 하지만 매일매일 당직을 쓰며 고생하는 아내를 생각하면 제가 그럴 때가 아니다. <laughs> 내가 이렇게 살 때가 아니다. 이런 생각이 들면서 요거 하겠습니다. 가죠 뭐 평택. 갔다가 뭐 아침에 오면 되지. 네, 요거 수행할게요. 여기 시간대가 콜이 없을 시간이라 그렇습니다. 더 요거 수행하겠습니다. 시간은 2시 54분. 평택 왔고 방금 저 뭐야 그 여자 손님인데 남자가 좀 병신인데 <laughs> 어우, 내가 듣다가 듣다가 화가 나가지고 어쨌든 실컷 그 남자를 욕하면서 빨리 헤어져라, 빨리 도망쳐라 그러면서 진짜 후련하게 웃으면서 왔습니다. 되게 즐겁게 왔고 그 친구도 경제학 전공해서 이제 게임 개발회사 <laughs> 가가지고 직장을 다닌 친구인데 어쨌든 뭐 저도 전공이 같으니까 경제학도 했으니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되게 재밌게 왔습니다. 그리고 위로를 준 것 같아서 좋아요. 아, 진짜 병신이에요, 병신. 아, 남자는 진짜 남자 잘 만나야지, 여자. 아니, 누구나 여자든 남자든 사람 볼 줄 알아야 되고 잘 만나야지. 아우, 그런 놈이랑 같이 산다고 생각하면 와, 큰일이야, 큰일. 빨리 해줘야 돼, 빨리. 어쨌든 속 시원하게. 아, 어쨌든 뭔가 위안을 준 것 같네요, 제가. 뿌듯합니다. <laughs> 다음 콜 잡을게요. 아, 평택 진짜 오랜만이다, 평택. 아, 평택도 넓은데. 아. 현재 시간 3시 21분. 콜 잡았습니다. 도일동. 아, 어딘지 몰라요. 아, 아까 비전동 떴을 때 갈걸. 아, 어쨌든 이거 할게요. 3시 55분이고요. 여기는 어딘지도 모르는 어딘가 도일동 XYM 어쩌고 저쩌고. 주변에 기사는 저밖에 없는 에이, 안 좋은 <laughs> 버스가 나오는 게 있나. 아, 현재 시간 4시 34분이고요. 와, 진짜 차가 5시 반에 나와서 그냥 걸었습니다. 미친 듯이 걸었어요. 미친 듯이. 그래서 이제 동삭동 거의 다 왔는데 아까 동삭동이었죠? 아, 꽤 많이 걸은 것 같아요. 한 6, 7km? 8km? 모르겠다. 근데 어쨌든 집 쪽으로 가는 거, 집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서 오산이면 집 방향이죠. 평택이니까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5시 16분이고요. 저기 여기 오산 어디 도착했습니다. 전철 타러 가야지요. 아따 좋다. 아우, 난 시골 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불편해서. 이뻐. 얼마 이뻐. 얼마 이뻐. 그래서 척추분리증이 있어서 농사 못 집니다. 지면 큰일 나요.
아주 이상한 병이 있어가지고 이게 나중에 그 뭐라고 하죠? 이게 이렇게 앞으로 이제 구부러지는 근육이 쇠퇴하면 허리 굽은 할아버지가 될 예정이에요. 그래서 무거운 거 이런 거 들거나 허리 많이 쓰는 일을 하면 안 된다. 어쨌든 다음 콜이 있었으면 좋겠다. 예, 현재 시간은 8시 5분. 집 앞에까지 와서 자전거 타고 커피 한잔 하면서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 이제 들어갑니다. 오늘 하루 이렇게 마치고요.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